안녕하세요. 1학년 사회 10번째 디딤 영상 시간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 기본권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인간의 존엄과 가치 행복추구권, 그리고 자유권, 평등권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리고 또 참정권에 대해서도 얘기했네요. 자, 이어서 사회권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권은 시민사회 발전과 자본주의 경제의 급속한 성장으로 사회적 불평등이 심화되고, 그리고 빈부격차, 계급 갈등, 이런 갈등이 심화되면서 실질적 평등을 침해하게 돼서 바로 이런 사회권의 개념이 나왔다. 어떤 자본주의의 어떤 모순이 드러나면서부터 어떤 국민의 자유와 권리의 어떤 범위가 확대되었다. 그것이 사회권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 자, 요 인간다운 생활이란 말이 중요하죠. 실질적 평등. 국가에 적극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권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지국가의 개념과 관련이 있다. 복지국가라는 것은 국가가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는 국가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사회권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회권과 관련 있는 말들 보면은 실질적 평등. 자, 요 개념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적극적 권리, 복지국가 이런 것들이 사회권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기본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0세기 접어들면서 등장하게 되었고, 자, 그 종류를 보면은 교육과 관련된 거 또는 노동과 관련된 거, 환경과 관련된 거, 보건과 관련된 거, 또는 노인 문제라든지 사회보장과 관련된 거라든지 여성 문제라든지 여성과 관련된 거라든지 아니면은 장애인 문제라든지 사회보장 뭐 등등등등. 자, 이런 것들은 다 사회권과 관련이 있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교육, 노동, 환경, 보건, 여성, 장애인, 노인 문제 등등등. 자, 이런 것들 사회권과 관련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청구권. 청구권은 국가나 개인에 의해 기본권을 침해당했을 때 이를 구제받을 수 있는 기본권이 바로 청구권이고, 자, 이런 성격을 띠고 있죠. 기본권 보장을 위한 기본권이다. 그리고 수단적 기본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요 기본권 분야를 공부할 때는 기본권의 성격과 그 종류를 함께 이렇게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격이나 종류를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청구권 같은 경우에는 기본권 보장을 위한 기본권이고, 그 다음에 수단적 기본권이라는 그런 성격이 있죠. 이런 성격들을 잘 알아두고 이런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면 되겠죠. 자, 먼저 청원권이란 자신의 희망사항을 국가기관의 문서로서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청원권이 되겠습니다. 청구권은 보통 이렇게 청자가 다 들어가죠. 청자가. 자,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네요. 그리고 재판 청구권은 법률에 따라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재판 청구권이고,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은, 자, 요 자세한 얘기들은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오프라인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줄게요. 타인의 범죄 행위로 생명을 잃거나 신체상의 손해를 입은 국민은, 내가 길거리 가다가 갑자기 어떤 사람에게 칼을 맞아 다치면은 굉장히 억울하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국가가 구조를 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형사보상 청구권, 형사피의자 또는 피고인으로서 구금되었던 사람이 불기소 처분을 받거나 무죄의 판결을 받은 경우. 자, 요 말들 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이런 말들을 역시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자, 일단, 자, 요렇게 내가 경찰한테 끌려가서 조사를 받다가 혐의 없어서 나왔거나, 근데 거기 갇혀 있을 수 있겠죠? 또는 형사피고인으로서 재판을 받다가 무죄 판결을 받고 나온 경우, 역시 내가 갇혀 있어서 굉장히 정신적, 물질적 손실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런 것을 보상해달라고 국가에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형사보상 청구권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국가배상 청구권은 공무원들이 직무상 불법행위로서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입으면은 국가 또는 공공단체에 대하여 정당한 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제도가 국가배상 청구권입니다. 경찰관이 직무상의 어떤 강도를 잡기 위해서 총을 쐈는데 그 옆에 있던 내가 만약에 총에 맞아서 다친 경우에, 그런 경우에 바로 국가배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제도들이 바로 청구권에 속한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자, 이렇게 자유권, 국가 권력의 간섭을 받지 않는 권리다, 이렇게 얘기했죠. 신체의 자유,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통신의 자유, 주거, 이런 것들이 있다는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평등권. 자, 합리적 차별. 합리적 차별이란 말이 중요하고, 그런 합리적 차별이 없으면은, 합리적 차별이 있으면은 자유권에 위배되지 않는 거고, 합리적 차별이 없이 만약에 불평등한 대우를 받으면은 그건 평등권에 위배되는 것이다. 자, 다시 합리적 차별이 없으면은 평등권에 위배되는 거고, 합리적 차별이 있으면은 평등권에 위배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참정권, 국가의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다. 자, 그리고 능동적 권리고 적극적 권리이기도 하죠. 선거권, 공무단임권, 국민투표권 이런 것들이 있다는 얘기했습니다. 사회권은 인간다운 생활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고, 그 다음에 적극적 권리고, 뭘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거죠. 적극적 권리고, 그 다음에 예산의 뒷받침이 있어야 되고, 복지국가와 관련이 있고, 실질적 평등의 개념과 관련이 있다. 이런 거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 근로, 사회보장, 환경, 노인, 복지, 여성, 장애인 등등등 이런 권리와 관련이 있다. 가장 최근의 기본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청구권. 자, 청원권, 국가배상 청구권, 형사보상 청구권 이런 것들이 있고, 다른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기본권이고, 그 다음에 수단적 기본권이다. 이런 말 했습니다. 자, 그래서 헌법에 열거되지 않은 자유와 권리가 있을 수 있겠죠. 헌법에 열거되지 않았지만 사회가 변화하면서 인간의 존엄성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어떤 자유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권리들은 당연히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려운 말로는 개별적 권리란 말을 씁니다. 죄송합니다. 개별적 권리가 아니라 포괄적 권리라는 말을 씁니다. 포괄적 권리. 헌법에 열거되지 않았지만 사회가 변화하면서 인간의 존엄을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보장하고 있는데 그거를 포괄적 권리라는 말을 쓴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일조권, 수면권, 건강권, 문화권. 자, 이런 것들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기본권의 제한과 한계. 자, 기본권은 무조건 다 보장되는 게 아니라, 자, 이런 경우에 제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경우냐면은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 공공복리라는 것은 어떤 사회 전체의 어떤 공익을 위할 때는 제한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번 코로나 사태 때 국민의 어떤 기본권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었죠. 바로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방법은 필요한 경우에 하나의 최소한으로 해야 되고, 그런 걸 제한할 때도 반드시 뭘로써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 정한 법률로서 제한해야 된다. 자, 이런 제한할 수 있지만은, 그렇지만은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라는 거. 그걸 꼭 기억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아무리 국가안전보장을 위해서 법률로서 제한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고문을 할 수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경우가 바로 본질적인 내용입니다. 여기서 본질적인 내용이라는 개념은 바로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해치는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탐구활동 2번, 탐구활동 2번으로 갈게요. 기본권 보장을 위한 제도적 장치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 11조는 어떤 내용일까요? 11조는 이거는 자, 평등권에 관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16조는 주거의 자유였으니까 자유권에 관한 내용이고, 주거의 자유에 관한 구체적으로는 주거의 자유에 관련된 내용이고, 24조는 선거권 했으니까 참정권에 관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 26조는 청구권, 청원권에 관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사회권. 자, 여기 교육받을 권리 했으니까 사회권이고 교육을 받을 권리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탐구활동 2번 학습지 30쪽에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에는 이 내용이 써 있는지 여기다가 선생님이 도장을 찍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료 1번과 같이 헌법에서 기본권을 보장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써보자 했는데, 한마디로 말해서 헌법은 최고의 법이고 모든 법의 기본법이고 근본법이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함부로 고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최고의 법인 헌법에 규정하고 있다는 것은 국민의 기본적인 인권을 보다 잘 보장하기 위한 그런 어떤 목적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헌법에 규정된 기본권을 실현하는 방안은 무엇일까 했는데, 자, 이거 교과서에 120쪽, 121쪽에 있는 내용이죠. 자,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상생활에서 보장되어야 할 기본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는 이게 뭘까요? 어떤 직업 모집을 하는데 키라든지 이런 것들을 규정하고 있는 거죠. 자, 이거는 뭐에 위배될까요? 그쵸, 바로 평등권에 위배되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차별 금지. 합리적 차별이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이거는 어떤 신체적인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그래서 차별 금지를 해서는 안 된다는 평등권에 위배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결정에 불복하여 다시 재판을 청구하려면 3일 안에 항고 신청을 해야 한다는데 시간상 불가능해. 자, 이거는 내가 어떤 그 재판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을 때는 거죠. 재판 청구권. 그쵸? 항소권을 보장해야 된다. 이렇게 청구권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1심 판결에 불복해서 2심 판결, 재판을 청구하는 것을 항소라고 합니다. 이런 항소권이 보장되는 것도 청구권의 어떤 종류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너 대한고등학교 1학년 4반 홍길동이구나 라고, 자, 이렇게 여기 이름표를 내 의사와 관계없이 교복에 부착함으로써 내 사생활에 침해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자유권과 관련 있는 거고 사생활과 비밀 보장과 관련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투표를 못하고 돌아가게 됐어. 자, 장애인이란 이유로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자, 이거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그렇죠. 참정권과 관련 있고 투표 편의권을 보장받아야 되고 또는 평등권과도 관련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누구나 이런 그 차별받지 않고 평등하게 어떤 선거권이 보장돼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너무 가난해서 자, 이렇게 정기의 혜택도 받지 못한다면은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겠죠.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이 보장되지 못하는 경우니까 바로 사회권과 관련이 있고 생존권 보장이라는 개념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 체크 문제부터는 자, 문제풀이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